Hi? <laughs>
어디?
Hi?
필이야, 필, 필, 필. 쟤니 킬 따라고 왜 걸리지 마.
거의
야, 또, 또, 또
소음기.
끝났어?
하나 더, 하나 더.
있다, 또 있다.
이쪽은 저희가 볼게요. 엔더블유도 있거든요.
아, 저 능선이네.
위야?
아닌가?
언덕 위?
아닌가? 그런 거 같은데? 야, 씨바, 테니, 킬, 안 뜨는 거 실화냐?
아, 확인.
필, 바위 뒤.
아, 하긴. 오른쪽으로 뺀가?
아, 저거 진짜 한 대인데? 아, 뚝배기까지 까는데.
여기 둘, 여기 둘.
그거 셋이에요, 형.
아, 그래?
응. 야, 내려왔다, 내려왔다.
아, 내려온다. 능선 내려온다. 두 대, 세 대.
기절, 기절.
나이스.
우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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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배끼가 우딜.
저기 바위 뒤 제가